자, 음, 이종걸 대표님 오랜만에 정말 뵙게 됐는데 그동안 근황 어떻게 지내셨는지 저희 시청자분들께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예.
네.
어, 이제 국, 그 사랑하던 국회를 떠나서 저희 그 여러분 만나게 되는 이제 산채를 민족화해협력 범국민협의회라는 민화협이라는 데로 옮겼습니다.
<laughs> 네.
예, 이십삼 년 전에 미, 어, 김대중 대통령께서 대통령 되시자마자 에, 창설돼서 지금 이십삼 년째 에, with 민화협, with 코로나가 아닙니다.
어. 네. 음. 어. 위드 민화협.
<laughs> with 민화협으로 국민들에게 항상 인사드렸는데 어떤 경우는 잘 모르시는 경우도 있고, 특히나 요새같이 남북 문제들이 교착 상태에 있어서 민화협이 발버둥 치지 않으면 국민들 앞에 나서기가 어려운 그런 때는 잘 보이질 않습니다.
음. 네. 음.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잠시 국민들로부터 좀 이렇게 비껴 있었는데요.
음. 네.
어, 이번 이제 새로운 미국 대선도 끝났고, 어, 아마 북한이 이번 미국 대선을 굉장히 기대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래서 한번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총역량을 다해서 평화 프로세스, 문재인 대통령이 예, 그 대통령 되시기 전에 베를린 선언에서 만들어진 평화 프로세스로 가서 우리가 지금까지 이 평화의 가능성을 가지고 한반도에 이제는 우리도 이제 평화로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어, 확신을 한 이, 삼 년 가지고 있다가 어, 좀 약간의 지금 이제 난관에 봉착해 있는 좀 블럭돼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만, 그러나 그 가능성은 뭐 언제든지 다시 예, 될 수 있는 예, 새로운 물결들을 만들어 나가는데 민화협이 국민들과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아. 예. 음. 네. 아. 예. 음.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민화협을 이제 이끌면서 하실 일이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 이번에 특히 또 모신 게 바로 이 행사 때문인 것 같아요. 오는 이십일 일인가요? 임진각에서 통일문화축제가 열린다고 들어서 또 손병희 씨도
네. 네.
네네.
함께 하시고 해서 오늘 두 분을 같이 모신 건데 이 행사가 어떤 행사인지 이것부터 좀 저희가 듣고 싶습니다.
예.
네.
민화협이 통일문화축제를 여태까지 계속 해왔어요.
어.
어, 마라톤 대회도 했고요.
네.
또 자전거 타기 대회도 했고,
음, 자전거도.
어.
어, 요번에는 코로나십구로 어, 드라이브 스루. 네.
아, 차 타고.
예. 파주 임진각에서요.
어. 예.
아무나 다 오셔도 됩니다. 예.
차만 타고 가면 되는 건가요?
네. 예, 예. 근데 또 민화협이 그러니까 평화 통일 단체인데요.
어. 네.
국민적 평화와 통일을 위해서 모인 모든 제일 큰 단체들이 다 있어요. 오늘 사실 손병희 선생님이 여기 코너에서 같이 했는데 제가 이렇게 껴서 같이 왔잖아요.
음, 아닙니다, 아닙니다.
좀 막 출연 좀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예.
<laughs> 그랬더니 잘 껴주셨는데 우리 평화의 지대인 파주에 가서 또 파주의 시민들, 파주시하고 같이 합니다.
<laughs> 음. 아.
그래서 파주시와 민화협이 공동으로 주최하고 우리 내부적으로는 민예총과 예총이 온 역량을 다해서 문화 역량을 다해서 만들어주신 어, 이제 축제입니다.
아. 네. 음. 아.
통일문화축제. 예, 이게 이겁니다.
예.
이거 뭐 두꺼운데 두꺼워서 다
아, 또
예.
보여드리기도 어려워요. 이 많은 예, 이겁니다.
앞에 예, 사진 한번 보죠. 예, 그림을. 오.
이게 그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깁니다.
<laughs>
예.
이거 책 한 권입니다. 저는 이번에 에, 이제 새로운 평화통일의 그림을 에, 문화의 방식으로 만들어 나가는데 아마 이제 시작, 이제 종결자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네. 그러면은 누구나 가서 그 현장에서 문화축제를 즐길 수 있는 거군요.
그러면 보셔도 됩니다. 네,
이십일 일 두 시부터.
네, 저희들이 가서 차들이 잘 빠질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할 테니까 전 국민들 다 오십시오.
예.
파주 시민들이 이제 한 반 정도 오시고 그 반은 우리 국민 몫입니다.
네. 와.
<laughs>
그러니까 요즘 보면 코로나 때문에 너무 지치셨어요. 그러니까 문화 행사가 그립고 한데 이 통일 문화축제 파주 임진각에 가면 그 잔디광장에 앉아가지고 권해효 씨가 사회주의자가 진행하는 <laughs> 그 사회를 어, 따라서 어, 여러 가지 공연들을 볼 수 있는 거군요.
네, 네. 저는 이번에 독립운동하는 자세로 민화협 운동, 남북 평화운동, 어, 민화협이 하고 있는 평화운동을 이제 어, 일본도 사실 불매운동 시작해서 잘 이겼잖아요.
어, 예.
이겨냈잖아요.
음,
이제 평화운동을 에, 우리 국민들의 새로운 독립운동으로 만들어 나가서 나는 독립운동 안 했지만 평화운동은 내가 하겠다.
네. 음.
음.
<laughs> 그것이 바로 독립운동이거든요.
어, 예.
네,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김구 선생이 장덕수 재판 때 나와가지고 미군정 재판할 때, 에, 이제 인정신문할 때 에, 직업이 뭐요?
음. 네. 음.
독립운동가입니다.
음.
음.
예, 그때 에, 우리는 독립은 한 줄 알았어요.
네.
다만 분단이 돼 있었죠.
음.
예, 그 김구 선생님은 분단 시대는 아직 독립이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래서 독립운동이 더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신 거죠.
음.
그래서 본인이 가장 내세우는 직업이 독립운동이었어요.
음. 아.
음.
예, 어, 우리 국민들 젊은이들이요, 독립운동 그러면 그냥 막 어, 가슴을 떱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예.
그 열기와 기운으로 이제 평화운동을 시작하고, 예,
음. 야. 이 평화 운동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종걸 의원님 오셨기 때문에 이 운동도 독립운동하는 마음가짐으로, 네, 독립운동가의 또 후손이시니까
네,
네.
<laughs> 뭔가 상징성이 있는 그런 민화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가슴이 벅차요.
아, 앞으로 저희 지켜보도록 하고요.
네.
가세요 보죠.
<laughs>
<laughs> 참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끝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카메라 보시면서 인사 말씀 좀 끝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평화는 독립이다.
음.
독립을 이루는 백 년의 꿈을 평화를 통해서 꼭 우리 함께 가고 싶습니다.
음.
위드 코로나 불구하고 우리 같이 나가는 평화의 목소리가 어, 대한민국 한반도 전체에 물려 퍼지는 때까지 오마이뉴스하고 같이 가겠습니다.
네. 네. 네.
오마이티비 만세!
만세!
고맙습니다. 독립운동하는 마음으로 저희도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